한 장의 짧은 입장문이 모든 것을 끝낼 수 있을 거라 믿었을까? 침묵으로 버텨온 시간, 그리고 마침내 공개된 사과문. 그러나 그 순간 사건은 오히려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대중이 분노한 것은 단순한 상간, 의혹 때문만은 아니었다. 책임을 피하는 듯한 문장, 피해자를 향한 배려가 보이지 않는 태도, 그리고 아무 일 없다는 듯 무대 위에 섰던 선택까지. 이 모든 것이 맞물리며 한 가수의 이름은 순식간에 논란의 중심에 섰다. 사과는 있었지만 진심은 보이지 않았고 해명은 있었지만 설득력은 없었다. 과연 그는 억울한 피해자인가, 아니면 스스로 논란을 키운 당사자인가? 지금부터 그 복잡하게 얽힌 시간과 선택의 흐름을 하나씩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 최근 연예계를 뒤흔든 한 사건이 있다. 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던 가수가 불륜 상대에 대한 상간자 소송의 당사자로 지목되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 그동안 각종 의혹 보도에도 침묵을 유지하던 그는 사건이 급속도로 확산된 뒤에서야 짧은 입장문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그러나 그 글은 사과라기보다는 변명에 가깝다는 평가와 함께 오히려 여론의 분노에 기름을 부었다. 그가 공개한 입장문에는 개인적인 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형식적인 사과와 함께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 자진 하차하겠다는 내용이 담겼다. 또 동료와 제작진에게 피해를 준 점을 사과한다며 고개를 숙였지만 정작 논란의 핵심인 상간 의혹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는 법적 절차를 통해 밝히겠다는 말로 선을 그었다. 이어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다며 언론과 대중에게 보도를 자제해달라고 요청했다. 사과의 대상이 누구인지, 무엇에 대해 책임을 지겠다는 것인지가 불분명하다는 지적이 쏟아졌다. 이 입장문을 접한 대중의 반응은 냉담했다. 특히 과도한 보도로 가족과 프로그램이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문장은 자신이 저지른 행위보다 이를 보도하는 언론과 문제를 제기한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듯한 인상을 줬다는 비판을 받았다. 일부에서는 피해자 코스프레 아니냐는 거친 표현까지 등장했다. 사건의 흐름을 되짚어보면 논란이 왜 이토록 커졌는지 분명해진다. 그는 두 자녀를 둔 유부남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문제는 이 관계가 단순한 오해나 일방적 착각으로 보기 어렵다는 점이다. 해당 남성의 아내는 지난 이월 남편이 갑작스럽게 집을 나간 이후 휴대전화에서 이 가수의 이름과 생일이 함께 저장된 기록을 발견했다고 주장했다. 의심을 품은 아내가 남편을 추궁했지만 남편은 친한 지인일 뿐이라며 관계를 부인했다. 결국 아내는 올해 삼월 직접 해당 가수에게 연락을 시도했다.
그러나 의혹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그때 돌아온 답변은 친구 사이일 뿐이라는 말과 함께 연락을 계속하면 소속사를 통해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경고였다고 한다. 피해 여성의 주장에 따르면 이때 그는 오히려 강경한 태도로 일관했다. 결정적인 전환점은 이후 확보된 씨씨티비 영상이었다. 변호사를 선임한 피해 여성은 동선이 겹쳤던 건물의 씨씨티비를 확인했고 엘리베이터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내리자마자 두 사람이 입을 맞추는 장면, 그리고 엘리베이터 밖에서도 다시 키스를 나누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긴 장면을 확보했다. 친구 사이라는 해명과는 전혀 맞지 않는 행동이었다. 이후 구월 말 피해 여성은 결국 상간자 소송을 제기했다. 이 시점부터 가수의 태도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한다. 그는 나 역시 피해자라며 상대 남성이 이미 부부 관계가 정리됐고 재산 분할과 위자료만 남았다는 말을 믿었을 뿐이라고 주장했다. 나아가 소송이 계속될 경우 자신이 입게 될 손해에 대해 해당 남성에게 구상권을 청구하겠다는 이야기까지 꺼냈다는 것이 피해 여성의 설명이다. 이러한 대응은 피해 여성에게 큰 분노를 안겼다. 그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반성이나 사과는 없고 오히려 협박처럼 느껴졌다고 토로했다. 결국 이 여성은 방송국에 제보를 하게 됐고 사건은 단순한 개인 분쟁을 넘어 사회적 이슈로 번졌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에 명확한 골든타임이 존재했다고 지적한다. 특히 대중의 공분을 산 대목은 시간이다. 최초 의혹이 제기된 이에서 삼월부터 소송이 제기된 구월까지 그는 충분히 사과하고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일 수 있었다는 것이다. 만약 이 기간 동안 진정성 있는 사과와 문제 해결 노력이 있었다면 사건이 방송국 제보와 대중적 논란으로까지 확산되지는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 그럼에도 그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피해 여성은 바로 이 지점에서 감정이 폭발했다고 밝혔다. 가족 전체가 큰 충격을 받았고 특히 아이는 이 가수의 존재 자체가 트라우마로 남았다고 한다. 친정어머니 역시 해당 가수의 팬이었으나 충격으로 병원에 실려갔다는 주장도 나왔다. 법조계 전문가들은 법적 판단 이전에 공인으로서의 윤리적 책임 문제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말한다. 한 변호사는 상간자 소송은 결과와 무관하게 사회적 신뢰에 큰 타격을 주는 사안이라며 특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방송 출연자라면 분쟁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제작진에 알릴 의무가 있다고 지적했다.
방송 관계자들 역시 비슷한 반응이다. 제작진이 해당 사실을 사전에 알았다면 캐스팅 자체가 이루어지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이다. 이는 곧 그가 개인적 욕심으로 논란을 숨긴 채 출연을 강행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 결과 피해를 본 것은 제작진과 프로그램, 그리고 시청자들이라는 비판이 나온다. 대중의 반응은 더욱 가혹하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사과문이 아니라 경고문 같다. 끝까지 자기 보호만 한다. 진짜 피해자는 따로 있는데 왜 자신을 피해자라고 말하나라는 반응이 잇따랐다. 일부 팬들 역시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 노래로 위로받았던 시간이 배신으로 돌아왔다. 더 이상 응원할 수 없다는 목소리도 이어졌다. 그가 실제로 모든 책임을 져야 할 법적 가해자인지 여부는 재판을 통해 가려질 문제다. 물론 법적 판단은 아직 내려지지 않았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법과 도덕은 다르다고 강조한다. 법적으로 무죄가 나오더라도 대중가수로서의 신뢰 회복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것이다. 짧은 사과문 한 장으로 모든 논란을 덮기에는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었다. 진정한 사과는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는 점을 그는 과연 인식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이 사건이 단순한 스캔들로 끝날지 아니면 공인의 책임과 윤리에 대한 사회적 질문으로 남을지는 앞으로 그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한 사람의 사생활 문제로만 치부하기엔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다. 한 가정이 무너졌다고 주장하는 목소리, 그 과정에서 상처를 입었다고 말하는 아이와 가족들, 그리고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무대 위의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시청자들까지. 법적 판단은 앞으로 내려지겠지만 대중의 마음속 평결은 이미 시작된 셈이다. 골든타임을 놓친 뒤의 사과는 오히려 또 다른 질문을 남긴다. 진정한 사과란 타이밍과 태도에서 드러난다. 그는 과연 무엇을 반성하고 있으며 누구에게 책임을 지려 하는가? 이 사건이 일회성 스캔들로 끝날지 아니면 공인의 윤리와 책임에 대한 경고로 남을지는 결국 그의 이후 행보에 달려있다. 침묵이 답이 될 수 없고 회피가 해결책이 될 수 없는 지금, 대중은 말이 아닌 행동을 기다리고